삶을 바꿔줄 플랭크 운동. 플랭크 운동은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코어 근육 강화 운동입니다. 자세는 마치 팔굽혀펴기를 하듯이 몸을 곧게 유지하되 팔꿈치를 바닥에 댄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때 팔꿈치에 방석 등을 받치면 좋습니다. 플랭크 운동의 핵심 포인트 자세는 팔꿈치와 발끝으로 몸을 지탱하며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을 유지합니다. 운동 부위는 복부와 등, 엉덩이, 어깨로 이어진 코어 전체입니다. 시간은 이십 초부터 시작해서 체력을 봐가며 점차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효과는 복부 지방 감소와 복근 강화, 자세 교정 및 허리 통증 예방, 전신 근육의 균형 잡힌 발달을 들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엉덩이가 너무 올라가거나 내려가지 않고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게 복부에 힘을 주고 유지합니다. 플랭크 운동이 삶의 질 향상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입니다.